관상보다 중요한 단 한 가지, 당신의 얼굴을 바꾸는 힘. 우리는 모두 좋은 얼굴을 원합니다. 하지만 얼굴이 운명을 결정할까요? 사람은 누구나 좋은 얼굴을 가지길 바랍니다. 관상을 잘 믿지 않는 사람도 누군가 당신 관상이 좋다고 말하면 그 순간 입가에 미소가 번지죠. 오늘은 관상보다 중요한 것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한 남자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아직 젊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해 과거시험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낙방. 그 시절은 인맥과 재물이 없으면 출세할 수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걱정 끝에 아들에게 말했죠. 얘야, 밥벌이라도 하려면 관상이라도 배워보아라. 김구는 결국 마의상서라는 관상책을 구해 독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실력을 쌓은 그는 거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거울 속 자신의 얼굴에는 가난, 살인, 풍파, 불안, 그리고 비명횡사할 액운까지 서려 있었습니다. 최악의 관상. 그는 절망했습니다. 이런 내 관상으로 내가 누구의 관상을 본단 말인가. 바로 그때 책의 마지막 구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얼굴 잘생긴 관상은 몸이 튼튼한 신상만 못하고 몸이 좋은 신상은 마음씨 좋은 심상만 못하다. 얼굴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었다. 옳거니 그는 생각했습니다. 좋은 심상을 만들자. 나라를 위해 살자. 그날 이후 김구는 헌신을 결심합니다. 훗날 그는 상해 임시정부를 이끄는 민족 지도자가 되죠. 마의상서에는 또 다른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마의선인이 길에서 나무하러 가는 머슴을 만났습니다. 그의 관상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이봐, 너무 무리하지 말게. 얼마 안 있어 죽을 운명이야. 머슴은 충격에 하늘을 바라보며 탄식했습니다. 그때 계곡에 떠내려가는 나무 껍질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 위에 물에 빠지지 않으려 발버둥치는 개미들. 머슴은 측은한 마음에 껍질을 건져 개미를 살려줍니다. 며칠 뒤 마의선인은 그 머슴을 다시 만났습니다. 놀랍게도 죽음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오히려 부귀영화를 누릴 관상으로 변해 있었죠. 작은 선행이 그의 운명을 바꿔놓은 겁니다. 우리는 종종 얼굴을 바꾸려 합니다. 턱을 깎고 눈썹을 그리고. 하지만 얼굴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남을 돕고 작은 선행을 하고 따뜻한 심성을 키우면 당신의 얼굴이 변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운명도 변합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 따뜻한 심성을 키운다면 멋진 미래는 당신 것이 될 것입니다.